점수 잡는 Hackers.
자, 십일 번을 보시면 어, 첫 번째, 자, bookstore has already discounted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음, 이미 서점에서는요, 그 서점에서는 모든 책에 대해서 이미 할인을 했어요. 자, by에 이렇게 어, 하이라이트가 되어 있는데요. 자, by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이의 정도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할인을 했는데 얼만큼, 이만큼이라는 표현을 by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퍼센트만큼 이미 차이가 나게 할인을 했어요. 이런 표현이고요. 자, 그랬는데 and those with store memberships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어, store membership 있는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요. can get 이것도 얻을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십 퍼센트의 할인을 더 얻을 수 있어요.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위에서 보시는 어떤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already discount가 되시겠습니다. 이미 할인이 됐지만 추가 할인이 가능하다. 이렇게 가시는 거였죠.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이 판단을 하셨으면 자, 정답은 뭐로 가는 거였다? additional로 가는 거였다. 이렇게 추가적인 할인을 받을 수 있었다. 이렇게 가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clue와 정답을 연결할 수 있는 게 필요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 단어 조금 더 짚어볼 텐데, 자, A에 보시면 chronic이라는 형용사가 나오고 있죠. 자, 이 형용사는 여러분이 질병과 관련해서 만성적인이라는 개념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만성적인. 자, 반대로 급성의 요렇게 사용할 때는 acute 형용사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렇죠? 굉장히 자주 사용이 되어지는 거니까 같이 암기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십이 번 내용을 보죠. 십이 번을 보시면 non-profit law firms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그래서 비영리 로펌들은요, 제공을 해줍니다. 자, 무엇을 제공해 주냐면 공짜로 법적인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법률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는데, 자, 누구에게요? 이 사람들에게요. 자, 어떤 사람들일까요? 어, hire a lawyer 하시면은 변호사를 고용할 만한 그런 경제력이 있지 않은 사람들 요렇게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정답을 골라본다면 자, 어, 뭐뭐뭐 to 부정사가 어떤 어떤 경제력이 있다. 요렇게 사용될 수 있는 거를 고르실 수 있어야 되고요. 자, 그걸 나타내는 게 어떤 표현이냐면 바로 afford to가 됩니다. 자, afford to 부정사는 정말 많이 출제가 되어지는데 뭐뭐를 할 수 있는 자, 경제적 혹은 시간적 여력이 되다 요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afford to 부정사를 반드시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런데 관련되어 있는 표현 중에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또 같이 보시면은 좋겠느냐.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나와 있진 않은데 자, deserve to 부정사를 사용하는 것도 좀 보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 더해 놓으시고, 자, 요거는 무슨 뜻이다? to부정사를 할 만한 가치가 있어. 그럴 만한 자격이 돼. 누가요? 주어가. 요런 식으로 사용이 될 수 있는 deserve 동사도 같이 to부정사와 나오는, 자주 나오는 그런 패턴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afford to는 어, 뭐뭐를 할 수 있는 여력이 돼 이거고요. deserve to부정사는 그거를 할 만한 자격이 돼 이런 개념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십삼 번 보겠습니다. 십삼 번에서는 자, 메간 부모님이 두 분 다 여전히 이것에 대해서 이렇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대상을 볼까요? 그녀에 대해서, 메간에 대해서 이런 상태래요. 자, 그러면 어, 어떤 상태길래, 그렇죠? 그래서 clue를 뒤에 문장에서 찾으실 수 있겠는데 for, 자, 뭐 했기 때문이죠? Marrying someone they did not approve of예요. 자, 여러분 approve of는 무엇 무엇을 승인하다 개념보다는 무엇 무엇을 자신도 동의하다라는 개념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동의하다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좀 해놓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본인들이 동의하지 않은 그런 사람과 결혼했다는 것에 대해서 메간에게 아직도 화가 나 있어? 이런 개념이겠죠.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정답은 이제 좀 이따 나오겠지만 bitter이 됩니다. 자, 그런데 나머지 중요한 형용사들이 있어서 좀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정답부터 확인해 보시면 bitter 하시면은 맛으로는 쓴의 개념이에요. 예, 근데 누구누구에게 정말 화가 나 있는 안 좋은 감정의 이런 개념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 요것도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감정적인 개념으로 사용이 되어졌고요. 자, A번에 보시면 adverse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얘는 반대로의, 역의 이런 개념으로 보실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adverse effect 하시면은 얘는 역작용, 부작용의 개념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안 좋은 영향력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eradicate이라는 동사를 아셔야 되는데, 자, 얘는요, 어, 어떤 것을 완전히 없애다, 박멸하다 이런 개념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 동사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 할 수 있는의 개념이니까 박멸이 가능한, 완전히 없앨 수 있는 이런 개념으로 사용할 수 있는 형용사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C번 같은 경우에는요. 자, obedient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 동사 중에서 자, obey라는 동사 기억나시나요? 음, 이게 누구누구에 순종하다, 예, 누구누구의 말, 말을 듣다 이런 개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obedient 하면은 순종적인, 말을 잘 듣는 이런 개념이 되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docile이란 표현이라던가 compliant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 관련되어 있는 형용사들까지 굉장히 자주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